위페드 폴드 투 전동 킥보드인데 지금 여기에 브레이크 레버가 너무 헐거워요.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좀 이게 좀 딱딱해지는데 헐거울 때는 이제 블리딩 작업을 해주거든요. 위페드 폴드 투는 블리딩 작업할 때, 예, 일단 우선 어, 요게를 좀 풀어줘야 돼요. 가지고 요게를 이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풀어주고, 이 풀어줄 때는 이 나사하고 요게 요거를 뭐라 해야 되나, 이거 개스켓이라 해야 되나, 어, 요거를 같이 잘 챙겨줘야 됩니다. 나사를 풀고 그 다음에 여기는 개스켓도 따로 잘 챙겨줘야 됩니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여기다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오일 funnel 이거를 이제 이걸 이렇게 꽂 꽂아줘야 됩니다. 꽂아주고 이게 고정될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오일을 이제 여기 빨간색 미네랄 오일을 넣어줍니다. 일단은 핸드폰 들고 이렇게 하려니까 좀 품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음. 일단 우선 이렇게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요 레버를 레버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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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 그 이게 오일석에 보면 이제 기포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잘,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오일은 들어가면서 이제 안에 있는 기포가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게 딱딱해질 때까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게 이렇게 많이 딱딱해졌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된 것 같습니다. 달고 다시 이제 풀고 이제 이렇게 다시 아까 전에 나사를 그렇게 결합하면은 어, 위페드 폴드 투 에스 브레이크 오일 블리딩이 완료가 됩니다. 이상입니다.